네, 우리 파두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 우리 파두가 어, 이 반도체 관련 테마주로서 분류가 되어 있긴 하지만은 생각보다 조금 지지부진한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신규 상장 이래 어, 조금 급락을 하면서 이 바닥을 잠시 어, 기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분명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사월 기점, 자, 이 사월 기점으로 이미 바닥에서 매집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 반도체 테마주들 중에서도 이미 대장격인 종목들은 워낙에 상승폭을 많이 키웠다 보니까는 이 반도체 테마가 갈 수 있는 시장이 온다 하더라도 이러한 차익 실현 욕구들이 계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시점에 있는 테마가 바로 반도체 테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요, 이 파두처럼 혹은 이 반도체 테마주들이 같이 갈, 가는 시장일 때 따라서 합, 어, 합류하지 못한 종목군들이 있어요. 자, 근데 그런 종목군들이 미래 기술력과 매출 증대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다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이제부터는 상승이 나오지 않았었던 새로운 반도체 테마 종목군들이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두가 차기 반도체 시장이 왔었을 때 하나의 대장주로서 등극할 가능성이 매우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여러 가지 이유를 떠나가지고 간결하게 이 핵심 투자 포인트 세 가지를 기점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 자, 결국에는 주가 상승의 모멘텀은 어, 이슈화될 수 있는 재료들이 남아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호재성 이슈들이 확산될 여지가 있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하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주가가 좀 하락한 데 있어서는 당연히 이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이 시장의 신뢰를 잃어가지고 추후에 어, 이 상장 후 예상 매출이 못 미치는 사태 때문에 주가가 좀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주주들 그리고 집단 소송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 악재가 나옴으로써 어떻습니까? 자, 악재가 나왔다라는 것은 악재가 해결된 겁니다. 똑같은 말은 좀 말이 이상하죠. 왜? 자, 악재가 나왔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시장에서 기대 심리가 꺼졌다라는 거예요. 자, 기대 심리가 꺼졌고 그럼 앞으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과 신규 사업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악재가 나옴과 동시에 결국에는 이미 주가에 대한 실망감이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이미 악재가 해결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파두가 지금 저점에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는 겁니다. 자, 그 첫 번째 이유. 자, 이 씨엑스엘 기술과 관련되어 있는 핵심적인 이슈입니다. 자, 파두는 차세대 메모리 인터페이스 기술인 이 씨엑스엘과 관련해가지고 제품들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자, 이 기술 데이터가 현재 어, 네오셈과 지금 비슷한 그런 성능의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고성능 컴퓨팅 분야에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씨엑스엘, Compute Express Link에 대한 기술력입니다. 자, 파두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술 솔루션을 기반으로 해서 반도체 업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 실질적인 주요 고객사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메타 등이 있다. 자, 메타가 어딥니까?
자, 마크 저커버그가 있는 회사죠. 자, 국내 대기업과 글로벌 대기업을 협, 그 실질적인 어, 고객사로 두고 있는 기업이 바로 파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기술력이 입증이 되고 앞으로 점차 점차 이 반도체 분야들이 주목을 받는 상황이 온다라고 하면은 매출 증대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첫 번째 이유가 이 바로 씨엑스엘 기술 개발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밖에 어, 이 글로벌 시장에 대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계적으로 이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컴퓨팅 그리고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반도체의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시장 점유율 또한 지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자, 구체적인 내용들은 제가 다음번에 다시 한번 더 파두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 영상 촬영할 때 이 시장 점유율 관련된 내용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자, 우선적으로 핵심 내용들만 제가 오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투자 포인트 뭡니까? 에스에스디 컨트롤러의 기술입니다. 자, 고성능 에스에스디 컨트롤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파두이고요. 자, 이러한 기술, 자, 데이터 센터에 최적화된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 성장 동력 중 하나로서 향후 매출 기여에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기술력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세 가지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우리가 확실하게 숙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 이 파두의 주가는요, 주가가 하락을 하고 이 바닥권에서 갑작스럽게 대량 거래가 터졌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악재를 딛고 새로운 신성장 동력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세력들이 발빠르게 저가에서 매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파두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네, 기본적인 이 추세의 흐름을 따라서 우리가 매수 매도 전략을 세우시면 된다는 점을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 바로 어, 저가 부근의 위치, 추세가 무너질 수 있는 자리가 저는 만 육천 원대가 이탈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 하방 추세로서 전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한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추세 흐름으로서는 사실상 단기 지선을 높여가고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한 번 더 전고점을 향해 나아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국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이만 원 round figure 부근에서 일부 현금화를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이만 원대 가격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어, 매물대를 흡수하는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이 차 목표가를 설정할 수가 있다. 일단 이렇게 조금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파두주주 여러분들, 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들이 조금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이 실시간에 대한 대응 정보에 어, 관련된 내용들 한번 공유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제가 이 파두의 실시간 정보에 대한 내용들, 자, 지금 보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이런 실시간 정보에 대한 내용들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핵심 투자 포인트, 어, 이 세 가지로 요약한 내용들, 그리고 구체적인, 어, 대응 전략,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까지 이렇게 다 제가 잡아드리고 계속적으로 최신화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위험 노출 주의 구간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손절 라인이고요. 일부, 일부 현금화 구간이라는 것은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조금 쌓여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들을 잘 체크했다가 우리가 기술적 분석, 어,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조금 더 현명하게 비중을 줄이고 늘릴 수 있는 하나의 투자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실시간 정보방, 어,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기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이 번호로 초대라는 단어만 저한테 한 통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제가 별도로 운영 중인 파두의 주주 소통방, 어, 실시간 대응 정보방에 입장 링크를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간단하게 지금 제 영상을 시청했다라는 확인 문자 공일공 오칠육오 여기 이일팔육 번호로 초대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점, 어, 다시 한 번 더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간혹 가다가 이렇게 뭔가 초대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는 게 좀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별도로, 어, 이렇게 별도의 투자 보고서로, 어, 투자 보고서 형식의 파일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있는 내용들을 제가 그대로, 어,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관련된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이라고 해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요약해가지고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과 이슈들, 어, 이런 것들 분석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초대 링크 받고 들어오시기 좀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저한테 자, 종목명이라 파두라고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돼요. 예, 그러시는 분들에게는 초대 링크가 아닌 실시간 대응 정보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입 아프게 떠들면서 이런 관련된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린다는 것은 결국에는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이니까요. 우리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그리고 우리 이 파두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을 또 하나 준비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어질 내용들, 자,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유월 달에 이 종목만 모아가면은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종목, 자, 어떤 종목인지 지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